자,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로스트아크 카드깡을 또 할 겁니다. 지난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벨페 영상이 올라간 후에 또 패키지가 리셋이 됐어요. 그럼 뭐다? 사야죠. 근데 베마에서 안 까고 디붕이에서 깔 겁니다. 지금 디붕이가 장기백을 거의 두 개로 봤죠. 하나는 구십이 퍼센트, 하나 장기백. 그래서 베마는 그냥 캐릭터 보여드려 본 거고, 사실 방금 한우마트 놀았어요. 예. 디붕이 가서 카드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아, 세구빛을 노리고 있는 상태긴 해요. 세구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 근데 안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다 떠야, 만약에 다 깠는데 거기서 한 열, 한 오십 장이 나와. 아, 이십 장이 나와. 다 떠도 안 될 거. 현재 제 세구빛 상황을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상태인데 원래는 카단에서 실리아나 바꾼 건, 예, 카단은 안 나옵니다. 예, 심연에서는 나오나? 안 나오죠. 그래서 현재 바운트르는 네 장 있어 풀각이고요. 실리아는 말, 말 안하고 니나브는 이제 열 장, 샨디도 네 장만 있으면 풀각입니다. 아제나 이나나와 웨인은 이미 풀각이에요. 그래서 한번 디붕이, 잠깐만, 디붕이가 얘만 좀 먹어주고 한번 야무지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안 했고요. 이거죠? 어, 솔직히 존나 떨리거든요, 저. 이게 떨리는 게 맞긴 맞아. 와, 이십사 개 나쁘지 않아. 얘는 나중에 깔게요. 자, 일단 먼저 전체 카드팩부터 까겠습니다. 육십 장 가자. Let's get it. 오, 야, 깔끔해. 괜찮아, 깔끔해. 깔끔하기만 하네요, 미친 새끼가. 어... 여기는 진짜 내가 한 번도 득을 본 게 없는 것 같아. 와, 페이토나 이거는 이거 똑같잖아. 마지막입니다. 하나도 안 나왔어요. 자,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얘지만 다음 중요한 거 전입팩 까겠습니다. 간다! 오, 뭐야, 깔끔한데? 야, 아홉 개 하나? 쉣. 두 번째 마지막 네 장이니까. <gasps> 오, 뭐야, 전설 카드팩 두 장? 오, 야, 생각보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요? <gasps> 야, 뭐야, 오늘 전입, 전설이 많이 나오는 날인가? 아니, 너무 행복한데요? 아니, 자, 여기가 진또백이죠. 갑니다. 카드와 교감을 하고 하!
오 씨발 이게 뭐야? 다섯 장? 와 씨발. 두 번째 교감. 아, 세 번째 교감을 합니다. 평균이야. 딱 평균이야. 마지막 갑니다. 하! 아니 씨발 하나 손해봤는데? 아니 이게 맞, 맞나? 열 장? 와 씨발. 자, 심연의 전설 카드팩 한꺼번에 깝니다. 저는 이번 영상 짧게 나와도 한꺼번에 갈 겁니다. 하, 발탄도 한 장 더 있으면 풀각이고. 하, 제발 샤 세구빛 나오게 해줘. 세구빛. 하! 오 씨발 뭐야? 오, 광역카드 두 장인데 근데? 씨발 야, 야, 바운투르 두 장, 니나브 두 장, 비아키스 두 장, 일리아칸 한 장은 왜 나온 거지? 너 왜 나왔냐? <laughs> 아, 근데 광역크 두 장이 좀 크긴 한데. 오, 야, 씨, 우마이한데? 오, 야, 나쁘지 않은데? 야, 유효, 야, 유효가 이, 여, 일곱 장? 어, 존나 우마이한데요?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아니, 생각보다 괜찮아. 어. 아니, 니나브가 의외의 그건데? 아니, 하, 쉣. 나브 누나 나왔어. 어, 씨발, 우마이. 세구빛 얼마 안 남았다. 바운투로는 두 장 남았나요? 풀각까지? 그러네. 와, 바운투로가 두 장이 남네. 어, 비아키스 일각 가능하네? 오, 쉣. 비아키스 일각 가능. 우마이. 어, 맛있긴 하네. 에스더 갈라투르도 조금 천천히 올라오고 있네요. 와, 잠깐만, 세구비. 와, 이렇게 보니깐 많이 남은 것 같으면서도 얼마 안 남았네. 잠시만요. 안구비 얘는 없잖아. 얘는 뭐야? 쌀고수비구나. 와, 씨발, 실리안이 문제네 이제. <laughs> 나 몇 장 남았지? 사, 사에 사, 팔, 십, 열 장에 얘가 몇 장이죠? 사, 오, 구, 십일, 이십일 장인데 제가 전선팩 여섯 장 있거든요. 열다섯 장 남았네, 세구비까지. 와, 씨발 미쳤다. 세구비 열다섯 장? 하, 그래도 난 오늘 만족하는데? 음, 너무 우마이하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치겠습니다. 아, 니나브 두 장, 바운트루 두 장 너무 맛있네요. 이 정도면 평타 쳤다. 영상 녹화 아 끝!